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은 하나님이 해결하십니다. 입니다. 하나님이 해결하십니다. 우리는 어제 이 원망과 불평이 결코 우리 문제에 답이 될 수 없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격하게 반응하면서 간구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자기 자신을 죽여달라고 그렇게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받고 있는 심적인 고통이 얼마나 큰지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죠. 하나님은 모세의 이러한 격정적인 간구에 대해서 반응하십니다. 그리고 모세와 이스라엘 공동체가 안고 있는 이 어려움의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고자 하십니다. 오늘 새벽에는 하나님이 어떻게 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었던 그 문제들을 해결해 주셨는가, 그 과정을 보면서 함께 영적인 교훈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도우셨는가? 첫 번째, 함께 짐을 져줄 사람들을 세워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함께 짐을 져줄 사람들을 세워주셨다. 우리는 어제 본문을 통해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격하게 반응하는 것을 목도했습니다. 우리는 그의 그런 모습을 통해서 모세도 결국은, 그렇게 대단한 모세도 결국은 인간이구나, 결국은 연약한 인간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장정만 육십만 명, 그리고 무려 한 이백만에 가까운 이스라엘 공동체를 이끌고 있는 이 모세. 여러분, 이 이백만 명이 한 마디씩만 해도 몇 마디예요? 이백만 마디예요. 여러분들 아무리 능력의 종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모세라 할지라도 그 모든 사람들의 니즈를 다 해결해 줄 수는 없는 것이죠. 모세는 그러한 상황에서 자신을 그들의 리더로 세우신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습니다. 홀로 그 모든 것을 감당해야만 하는 자기 자신의 어떤 그런 상황을 두고 하나님 앞에 격정적으로 토로하고 있습니다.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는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줘야 하는 리더의 모습으로 이렇게 멋있게 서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어때요? 마치 어린아이처럼, 마치 어린아이처럼 자기 자신의 이, 이 속상한 마음들을 마치 어린아이가 투정 부리듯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토로하고 있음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모세의 이러한 격정적인 간구를 두고 우리 하나님은 그의 고통과 짐을 결코 홀로 그 모든 것을 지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십육 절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노인 중에 네가 알기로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칠십 명을 모아 내게 데리고 와 회막에 이르러 거기서 너와 함께 서게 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백성의 장로와 또한 지도자가 될 만한 사람 칠십 명을 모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들을 모으라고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뒤에 나오는 십칠 절에 등장합니다. 내가 강림하여 거기서 너와 말하고 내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그들에게 모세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영을 동일하게 부어주시고 또 그들로 하여금 모세의 짐을 함께 나누어지도록 그렇게 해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리더십에는 다양한 리더십이 있지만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보는 이 모세의 리더십, 모세는요 굉장히 그 책임감이 남달랐던 사람 같아요. 혼자서 그 모든 짐을 짊어지고 혼자 고민하고 혼자 모든 결단에 책임을 져야 한다고 생각했던 사람 같습니다. 사실 모세의 문제는 그를 향해 자신들의 문제를 가지고 나오는 백성들에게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 백성들의 문제를 받고 또한 그것을 혼자 짊어져야만 했던 바로 이 모세 자체, 모세 이 자신의 문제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와 함께 짐을 나누어질 수 있는 사람들을 세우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제도가 뭐예요? 바로 장로 제도예요. 지도자 한 사람뿐만 아니라 백성들의 장로들을 세우고 그들과 함께 의논하고 함께 그 공동체의 결정을 하는 것이죠. 장로교의 장로주의와 대의주의가 바로 여기에서 파생이 된 것입니다. 모세가 지고 있는 짐을 함께 짊어지면서 공동체를 모세 혼자가 아니라 함께 이끌어가도록, 함께 그 짐을 짊어지도록 만들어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제가 어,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청년부도 함께 섬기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청년부에는요, 어, 한국어를 아주 잘하는 그러한 청년들도 있지만 대부분 다 한국어를 잘해요. 그런데 한국어를 전혀 못하는 그러한 지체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어, 이 청년부를 지도를 하면서 거의 대부분은 이제 한국어로 하고, 그 다음에 우리 그 청년을 위해서는 제가 이제 그 어, 질문지 같은 것을 영어로 번역을 해가지고 그렇게 나누어 주고 그렇게 소그룹을 인도를 했어요. 그런데 이 친구가 이해를 하는지 못하는지, 예, 그걸 참 이해하기가 어려웠던 거죠.
그래서 계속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 영어를 참 그 유창하게 정말 잘하면 제가 영어로 소그룹을 인도하고 그러면 참 좋을 텐데 그게 너무 아쉬웠던 거예요. 그래서 지도자로서 이 청년부를 지도함에 있어서 늘 이 마음의 짐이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짐을 홀로 어, 지라고 내버려 두지 않으시더라고요. 어떤 청년을 보내주셨는데 그 청년이 어렸을 때부터 성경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해가지고 성경적인 지식도 풍성하고 또 어렸을 때 이제 미국으로 건너왔기 때문에 영어도 잘하고 또 한국어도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청년이 이제 그 영어를, 한국어를 하나도 못하는 그런 형제에게 통역을 이렇게 해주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랬더니만 이 한국말을 하나도 하지 못하는 이 형제가 갑자기 이제 소그룹 하는 시간에 자신의 이야기들을 많이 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네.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홀로 그 짐을 지도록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그 짐을 함께 짊어질 수 있는 사람들을 보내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공동체는 결코 혼자 서지 않습니다. 함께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위해서, 이스라엘 공동체를 위해서 짐을 나누어지도록 하는 법을 배우도록 하십니다. 그 모든 것이 어느 한 사람의 책임이 아니라 모두의 책임으로 짊어지도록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가운데 홀로 그 일을 감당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십니까? 여러분도 홀로 그 모든 어려움과 그 모든 홀로 그 짐을 감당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신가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그러한 방식으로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우리 홀로 그 모든 책임과 부담을 짊어지지 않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홀로 그 십자가를 짊어지지 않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 부담과 짐을 함께 짊어질 수 있는 사람을 보내주시든지 아니면 우리 주님께서 그 짐을 감당해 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것이 바로 주님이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우리 가운데 홀로 그 모든 책임감과 부담감 속에서 주의 일을 감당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그 짐을 덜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 부담을 함께 짊어질 수 있는 사람들을 보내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도우셨느냐? 일치의 영으로 갈등을 중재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치의 영으로 갈등을 중재해 주셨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서 모세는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장막에 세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구름 가운데 강림하셔서 모세에게도 말씀해 주시고 함께 모인 장로들에게도 하나님의 영을 부어 주셨어요. 하나님의 영이 그들에게 임하게 되자 그들이 무엇을 하기 시작합니까? 예언을 하기 시작해요.
그런데 그 가운데 모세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백성의 장로로서 장막에 모이지 않는 이들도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엘닷과 메닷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어요. 이들은 이 장막 앞에 모이지 않, 않았는데 이들이 이렇게 하는 것은 다름 아닌 모세와 갈등 관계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백성의 지도자인 모세의 명령이 내려졌음에도 불구하고 장막 앞에 모여라 이런 명령이 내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모세의 명령대로 장막 앞에 나아가지 않은 것은, 대놓고 그 명령을 무시한 것은 이 모세와 갈등 관계에 있기 때문이었을 것이다. 그렇게 유추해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것이 무슨 이유 때문에 모세와 그런 갈등 관계에 있었느냐, 우리가 그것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모세와 그들 사이에 갈등이 있는 것만큼은 분명해 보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볼 것은 무엇이냐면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도 하나님의 영이 임함과 동시에 진중에서 예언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장막에서 모세의 명령대로 장막에 모여서 있었던 이런 이 장로들뿐만 아니고요, 진중에 남아 있었던 이 엘닷과 메닷에게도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그들이 예언을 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들의 이러한 모습을 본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모세에게 그 일을 고합니다. 그때 모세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동안 자신을 반목했던 엘닷과 메닷에게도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예언을 하게 된 것이 모세에게는요, 더 이상 이상할 것이 없었습니다. 결국 모세와 반목하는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모세와 함께 그 뜻을 함께 하게 될 것임을 그가 알았기 때문이죠. 서로의 다른 마음, 서로의 다른 뜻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함께 그 뜻을 모을 수 있는 일치의 마음을 갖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그토록 마음이 힘들고 어려웠던 일들 가운데 하나는요, 바로 이 관계적인 문제도 굉장히 컸을 것이다 생각을 해봅니다. 엘닷이나 메닷과 같은 지파의 리더들과의 갈등이 바로 그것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은요, 스스로 우리를 움츠려들게 만들고 우리 스스로를 이 고립감을 갖게 만든다라고 하는 것이죠. 세상에 자기 혼자만 있는 것 같고 또 자신의 문제가 가장 크게 느껴지고 힘겹게 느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관계의 갈등이 만드는 문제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도 모세의, 모세의 문제가 가지는 핵심을 아주 정확하게 꿰뚫어 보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 일치의 영으로서 모든 장로들에게 임하여 주시고 그들로 더불어 모세와 같은 예언을 그들의 입술을 열어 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와 한 마음으로 공동체에 남겨진 일들을 감당하도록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임해야, 일치의 영이 임해야 갈등도 그 관계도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우리의 생각이 다르고 뜻이 다르고 또 계획이 다르다 할지라도 여러분들 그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요, 다 한 뜻으로 말하게 되고 한 마음으로 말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신도 모르게 그런 마음이 들게 됩니다. 서로에게 미운 마음이 사라지고 또 서로에게 서운한 마음들이 사라지고 자꾸만 긍휼의 마음으로 자신과 반목했던, 갈등을 가졌던 그 사람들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들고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저절로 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으로 모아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영, 일치의 영이 우리에게 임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힘으로는요, 결코 서로 다른 사람을 하나로 만들 수 없습니다. 아무리 뜻이 좋아도, 아무리 명분이 좋아도 우리의 능력으로는, 우리의 설득과 우리의 논리로는 다른 사람들을 여러분 하나로 만들 수 없어요. 그걸 가능케 해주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 한 분뿐이밖에 없음을 우리가 여러분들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하나님의 뜻을 품게 하세요. 오직 하나님만이 한 마음으로, 한 뜻으로, 한 입술로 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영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꾸만 우리의 어떤 논리로 다른 사람들을 설득하려고 하지 마세요. 네. 그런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여러분들 우리의 뜻대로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차라리 그 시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이 우리 모두에게 임해서 나와 나를 반대하는 사람이든 나와 뜻을 함께하는 사람이든 모두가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하나님의 뜻으로 말씀 안에서 그 모든 것들을 행해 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해야 하나님이 움직이시고 또 그들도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과연 어떻게 도우셨는가? 그들 안에 있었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 안에 있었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모세뿐만 아니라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죄의 문제도 해결하고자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있는 근본적인 문제, 그 모든 문제들을 야기한 근본적인 문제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이 원망과 불평의 문제였잖아요. 고기가 없어서 하나님의 은혜도 망각하고 하나님께 원망하고 또한 하나님께 불평을 쏟아내며 울고 있는 그들에게 그에 합당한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해결책을 주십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삼십일 절을 볼까요? 바람이 여호와에게서 나와 바다에서부터 메추라기를 몰아 진영 끝 이쪽 저쪽 곧 진영 사방으로 각기 하룻길 되는 지면 위 두 규빗쯤에 내리게 한지라. 여러분, 이 말씀이 이해가 되십니까? 진영 사방에서, 진영을 가운데 두고 진영 사방에서 각기 하룻길 정도 되는 넓이에 깊이로는 두 규빗 정도 되어지는 그 정도로 이 메추라기들이 쌓이게 된 것입니다. 대략 여러분들 어느 정도일 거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제가 어, 자료를 살펴보니까요, 고대 하룻길이 어느 정도의 넓이냐, 길, 이 길이냐, 약 한 십칠에서 이십삼 마일 정도 된다고 합니다. 십칠에서 이십삼 마일 정도. 대략적으로 어떤 사람들이 이걸 또 계산을 해놨나 봐요. 서울특별시에, 서울특별시의 남과 북, 그 정도 면적이 되는, 그 정도 면적의 굉장히 넓은 이, 이 곳에 메추라기들이 쌓였고, 근데 여러분 두 규빗이라고 하죠? 두 규빗이 어느 정도 될까요, 여러분들? 이 손끝에서 이 팔꿈치까지가 한 규빗이에요. 그러니까 두 규빗이라고 하면은 거의 한 팔십 센티미터, 팔십 센티미터 그 정도 되는 이 깊이로 메추라기들이 쌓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정도 되면 그 해외 토픽에 나올 만하지 않습니까? 거의 그 축복이 아니라 재앙에 가까운 <laughs> 그러한 수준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 그때 이 백성들이 그렇게 많은 메추라기들이 왔는데 백성들이 일어나서 하루 종일 그리고 밤새 그 다음 날에도 메추라기를 모았어요. 적게 모은 자도 열 호멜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호멜, 열 호멜이면 여러분 어느 정도일까요? 열 호멜? 이천이백 리터. 이천이백 리터. 본문 어디에도 그 많은 메추라기들을 몰아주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놀라운 역사에 대한 감사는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어차피 다 먹지도 못할 이 메추라기를 모으는 데 정신이 팔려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만 보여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본문을 읽어보면 읽어볼수록 이렇게 많은 메추라기들을 모아주신 것이 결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축복으로 여겨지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말씀이 축복으로 여겨지십니까?
축복으로 여겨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것이 그들에게는 큰 재앙 혹은 재앙의 씨앗으로 여겨졌어요. 아니나 다를까 여러분 삼십삼 절을 보시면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히기 전에 여호와께서 백성에 대하여 진노하사 심히 큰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들에 대하여 큰 재앙으로 치셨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무엇에 대한 진노였을까요? 왜 하나님은 진노하셨던 것일까요? 우리가 정확하게는 그 의미를 알 수 없지만 여러분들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구절이 뭐냐면, 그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죽고 난 다음 그 땅의 지명이 무엇으로 불리게 되었느냐라고 하는 것인데요. 바로 기브롯 핫다와라고 불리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근데 그 뜻이 무엇인가 하고 보니까 그 뜻이 바로 그 탐욕들의 무덤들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 탐욕들의 무덤들. 애초에 여러분들 이 모든 사단의 근원이 뭐였어요? 바로 그들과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품은 탐욕 때문 아니었습니까? 그리고 그 탐욕은 그들로 하여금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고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다름 아닌 그들 안에 있는 이 탐욕이라고 하는 죄를 제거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한 탐욕의 죄를 가지고는 가나안 땅의 약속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없음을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공동체 안에 숨어든 죄가 있다면 결코 그 죄와 함께 걸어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메시지를 주신 것이고 또한 하나님께서 경고를 해주신 것입니다. 아마도 그들에게 그 땅은 영원히 기억되었을 것입니다. 탐욕과 그로 인한 원망과 불평이 얼마나 끔찍한 결과를 낳을 수 있는 것인지, 공동체 안에 죄가 있다면 그 죄로 말미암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불행해질 수 있는 것인지를 아마 이 경험을 통해서 그들은 엄청나게 많은 깨달음을 얻게 되었을 것입니다. 탐욕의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할 굉장히 중요한 영적인 문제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의 방식으로 그들에게 깨달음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 필요한 방식으로 깨달음을 주십니다. 어떤 사람들은 말씀을 읽고 또 듣는 것만으로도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자 하는데요. 또 어떤 사람들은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를 못합니다. 징조를 주어도 깨닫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물리적인 징계와 또 심판으로 깨닫게 하시기도 하는 거예요. 각자에게 필요한 방식으로 영적인 진리들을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두고 우리 하나님이 참 너무하시는 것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문제를 우리가 두고 두고 안고 가면요, 여러분, 그 문제가 우리의 삶을 더욱더 불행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 죄가 우리의 삶을 더욱더 불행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작은 징계로 말미암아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가는 것이 여러분들 우리 모두에게 진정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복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당하는 징계와 심판에 하나님 앞에 서운한 마음이나 아쉬운 마음보다는 여전히 우리에게 그래도 이 깨달음의 기회가 있구나, 깨달음의 시간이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생각하시면서 감사하며 우리의 삶을 돌이키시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무쪼록 이러한 영적인 민감성과 기민함이 우리 안에 있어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주님, 우리 삶의 오직 유일한 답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사람들을 보내어 주시옵소서. 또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 일치영을 부어주셔서 모두가 다른 뜻, 다른 마음을 품고 있다 해도 말씀 안에서 같은 곳을 바라보고 같은 것을 말하며 같은 것을 주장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 안에 죄악을 제하여 주셔서 근원적인 문제가 해결되고 늘 죄를 경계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달라고 우리 이 시간 함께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